아, 봉주님 와 계시네요. 아, 봉주님 안녕하세요. 네. 봉주님, 아, 봉주님 언제 오셨지? <coughs> 예, 봉주님 말씀하세요. 아, 월요일이요? 아, 저도 괜찮아요. 저도 시켜주시면은 저도 할게요. 또 이런 거 있어야지 또 긴장감도 있고 게임도 하니까 뭐 저 시켜주시면 저는 뭐 할 수 있습니다. 월요일이면은 <coughs> 할 수 있습니다. 아, 제가 감사하죠. 저 시켜주시면은. 아, 네, 봉주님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월요일 날 일단 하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제동이 형 사랑해요. 아, 아, 예.
JD 밑줄 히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또 100개 감사합니다. 또 HEK님 감사합니다.
멋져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, 봉주님.
나는 야리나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
아, 봉주님 귀여우셔, 근데. 진짜로. <clears throat> 아, 재밌었네. 저도 이런 느낌을 오랜만에 받아가지고, 오랜만에 받아서 저도 재밌었습니다. 오랜만에 뭔가 이런 스폰 게임과는 좀 다른 느낌의 긴장감을 느끼게 돼서, 오프라인 경기가 아닌 온라인에서. 그래서 저도 재밌었어요. 이렇게 또 게임을 하면은 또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뭔가 의욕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. 또 이런 걸로 인해서. 그래서 저도 다 만족합니다. 아, 하나 감사합니다. 자, 그래도 어쨌든 정말 오늘 다행이고, 이겨서 다행이고, 또 저희 팀도 이겨서 다행이고, 예, 정말 전부 다 다행인 것 같아요. 자, 이쯤에서 이제 정리하고, 예, 추천 마지막으로 한 번씩 좀 안 눌러주신 분들 이제 12시 되기 전이거든요. 12시 되기 전인데 이제 추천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. 아, 리플레이 한번 볼까요? 아까 한 거? 아, 너무 약간 우려먹는 건가? <laughs> 아, 그래도 조금만 더 느낄게요, 여러분들.
아! 죄송합니다. 아, 컴퓨터랑 한 거였어 이거. 병구 형님이요? 아니, 병구 형님은, 아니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동족전은 뭐 어떻게 표현을 못해요. 오늘 빌드에서도 너무 불리하게 시작했고 따라가려고 노력했고 그냥 유리하니까 잘하는 상대니까 당연히 따라가려고 노력해도 그 상대가 잘하면은 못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지는 게 어쩔 수 없는 거지. 또 반대로 또 빌드가 만약에 운이 좋았으면은 또 이기는 건데 그런 걸로 너무 뭐라 하는 거는 그냥 뭘 해도 뭐라 하는 사람들이 뭐라 하는 거죠. 사실 응원하는 사람들은 응원합니다. 너무 병구 형님 또 상심하실까봐 또 좀 그러네요. 똑같이 저를 뭐라 하시는 분들도 똑같이 뭐라 할 거예요. 제가 지면은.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그냥 뭐라고 이렇게 사람을 깎아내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사실 막상 또 그런 입장이 되면은 또 속상하겠지만 저도 만약에 제가 져가지고 그런 이제 타겟이 된다면 저도 굉장히 힘들겠지만 어쩔 수 없죠. 안고 가야죠 뭐. 저도 지면 욕 엄청 하겠죠. 그래도 이거는 이 게임은 진짜 운이 좋았어요. 제가 진짜로 이게 뭐 11시 9발이고 제가 5시 11합이라서 여기서 이득을 봐가지고 저글링 대 저글링 바꿔주면은, 저글링 대 저글링 바꿔주면은 무조건 제가 아까 말했죠. 투해처리랑 원해처리랑 딱 그 저그 대 저그를 할 때는 투해처리가 무조건 저글링을 같이 바꿔주면은 무조건 투해처리가 이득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 공격적으로 하는 거죠. 약간 근데 정우가 링컨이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좀 당황스럽기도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의 소모전은 제가 나쁘지 않은 소모전이에요. 아, 11개 감사합니다. 이 정도의 소모전은 제가 나쁘지 않아요. 제가 조금 손해보는 소모전이었는데 이 정도까지만 해도 같이 바꿔주면은 이렇게 언덕 위에서 지키기 빡세거든요. 그러면 올라가면은 이렇게 넓은 곳에서 저글링을 또 쓰면은 같이 제가 일부러 저글링 잡아먹으려고 계속 썼거든요. 이게 키포인트입니다. 저글링을 잡아준다. 저글링 대 저글링 바꿔준다. 그러면서 저는 드론을 째는 거죠. 이게 two hatchery 대 one hatchery의 기본적인 그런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여기서 게임이 거의 터져가지고 다행히 여기서 sunken 위치가 여기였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, 근데 급하면 어쩔 수 없어요. 저그 대 저그. 사실 여기서 드론 안 잡아도, 드론 안 잡고 저글링 다 잡고 드론 한 두세 개만 찍어서 잡아도 제가 이득이에요. 제가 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드론 안 잡고 만약에 저글링 다 죽어도 제가 유리한 상황인데 지금은 드론을 거의 싹 다 잡은 상황이라서 여기서 그냥 게임 끝난 거예요. 저는. 아, 감사합니다. 마페로 5,000개 빵 한다고? 와, 무슨 얘기예요? 그들이 온다고? 그들이 오는 게 뭔데요? 아, 네, 공삼님 감사드립니다. 공삼님, 항상 오늘 같진 않겠지만 또 안 좋은 날이 있겠지만 그래도 오늘 다행이네요. 아, 철구님 방종했다고요?
도배하지 마라. 그래도 <clears throat> 철구님 팬분들 오셨다고요? 철구님 팬분들, 도배는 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 12시 이제 곧 되기 전인데 철구님 팬분들 추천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. 나에게는 이게 하나 더 있거든요. 철구님 팬분들 요거, 자, 얍! 아, 한 시간에 하나밖에 안 써져? 이거? 아, 샹. 아, 씨. 한 시간 뻔에 하나밖에 안 써지는 거예요, 이거? 몰랐다. <laughs> 몰랐다. 아, 그러면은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지금 10분 남았는데 그냥 눌러주시고 가세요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제가 없어가지고 그 불타는 텐미닛 그거 하나 쓸라 했는데 제가 초콜릿 모아놨다가 사놨거든요. 근데 어쨌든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들. 예, 알아서 좀 부탁드릴게요. 아, 다 방종했구나.
내가 그때 널 잡았더라면 너와 나 지금보다 행복했을까?
그러면은 와, 5,000개 빵이에요?
마지막에 널 안아줬다면 어땠을까?
와, 쩐다. 진짜 라이벌인가 보다, 둘이. 홍규랑 파고랑 진짜 라이벌인가 봐. 그쵸?
그 기억은 쓰지만 맛있다. 그 시절 우리의 도수는 거의
나는 개인적으로 홍규 게임 오늘 보고 또 느낀 게 또 많았어요. 홍규가 확실히 서킷에서 되게 약간 본인만의 그게 확실히 잡혀 있는 것 같아.
왜 그랬을까? 그땐 사랑이 뭔지 몰랐어.
내가 옛날에 생각했던 그 개념이 요즘에는 안 통하더라고요, 보니까.
헤어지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? 어땠을까? 어땠을까?
미모를 빨리 먹어야겠어.
어땠을까? 어땠을까?
그러니까 후반 운영을 진짜 잘하더라고. 나는 손이 꼬이는 게 일반적인데 나는. 그래서 나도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저도 아직 좀 부족하지만 저도 테란 좀 빨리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팬가입 감사합니다.
적도 보다 높았어. 썩났어. 감기도 아닌 것이 열났어.
근데 진짜 그 알파고도 진짜 잘하던데.
온몸에 어디든 귀를 갖다 대면은 맥박 소리가 귓가에 그날의 너의 소리가.
오늘 게임 봤어요? 아, 봤죠? 다 여러분들. <laughs> 알파고도 진짜 잘하더라고.
그땐 사랑이 뭔지 몰랐어.
같이 봤지? 와, 알파고도 그렇게 하면은 진짜 저그가 숨 막히거든요. 아, 팬가입 감사합니다.
그려본다. 헤어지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? 어땠을까? 어땠을까?
아, 그러니까요. 오늘 다들 잘하더라.
어땠을까?
아, 팬가입 감사합니다.
어땠을까?
눈앞에서 살진 않지만 눈 감으면 살고 있다는 사람 품 안에서 같은 추억하면서 내 곁에 있진 않지만 내 몸이 기억하고 있다는 사람 품 안에서 같은 추억하면서.
5,000개 빵 중이라고? 지금 몇 번째 게임이에요, 지금? 아, 또 1대 0으로 이기고 있어요?
그땐 사랑이 뭔지 몰랐어. 사랑이 사랑인 줄 몰랐어. 혼자서 그려본다. 헤어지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?
아, 포기 안녕.